안녕하세요. 영상이지만 이렇게 뵌 것도 인연이네요. 반갑습니다. 저희는요, 네이버에서 불교용품을 판매하는 붓다모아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 너무 귀여워요. 보시면은 고개를 까딱까딱 흔드는 아기 부처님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합장을 하면서 고개를 까딱까딱 앞으로 흔들고 있네요. 자, 이번엔 다른 색상, 빨간색에 이어서 노란색. 노란색 부처님도 너무 귀엽습니다. 보시면요. 자, 이게 별다른 건전지라든지 동력이 필요한 게 아니라요. 이쪽에 태양광을 잘 비춰주시면은 알아서 고개를 까딱까딱 흔드는 그런 부처님 불상이 되겠습니다. 저희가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하나씩 넣어드리거든요. 이 양면 테이프를 이 하부에 붙여서 자동차 대시보드 이렇게 딱 붙여 놓으시면은 항상 부처님께서 안전운전을 할 수 있게 옆에서 지켜주실 겁니다. 저 이외에도 다양한 불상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붓다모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